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잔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제 눈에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17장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세계 3대 빈민촌 중에 하나가 필리핀에 있는 톤도 쓰레기 마을입니다. 쓰레기 덮인 마을, 여기 사람들이 살아요. 여기서 태어난 아이들이 쓰레기 뒤지면서 먹고 사는데 공부는 물론 하지 못하고 도박, 마약, 알코올 중독, 살인이 날마다 일어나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한 곳에 선교사님이 들어가셔서 지금까지 사역을 23년째 하고 계세요. 원래 강원도 태백의 아주 부잣집 탄광 사장의 딸로 태어났는데 부도가 나서 사업이 망한 후에 도시락조차 학교에 싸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하셔서 앞으로 도시락을 싸갈 수 없는 그러한 가난한 고아들을 돌볼 수 있는 일을 제가 할 수 있다면 제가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해서 필리핀으로 갔습니다. 필리핀에 갈 때 다시 기도합니다. 내가 필리핀으로 갑니다. 필리핀이 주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곳이 맞고 또 고아를 돌볼 수 있다면 평생 동안 필리핀에서 섬기며 사역하겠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의 쓰레기 더미의 마을에 들어가서 아이들을 돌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교육하기 시작했어요.
오랫동안 선교사님을 지켜보던 필리핀 목사님과 결혼하게 되었고 같이 사역을 하는데 결혼한 지 15년 만인 2008년 6월 4일 교통사고로 남편 목사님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루디아 선교회를 만들어서 빈민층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교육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2008년 10월에는 30평 규모의 6층 건물을 구입해서 러브 톤도센터와 드림센터를 만들고 750명의 아이들을 돌보고 있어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여기서 대학을 진학한 적이 없었는데 벌써 18명의 대학생이 배출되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다시 돌아와서 아이들을 또 돌보고 있어요. 밤낮 술에 취해서 노름하던 부모들이 자녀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고 예수 믿고 또 신앙생활하기 시작합니다. 김 선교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소외되고 버림받은 보육원 아이들을 위해 제 삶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러 오셨듯이 가난한 아이들과 식사를 함께 나누고 교육을 통해 절망의 땅이었던 쓰레기 더미 안에 톤도에서 가난의 굴레를 벗어나 미래를 꿈꾸며 희망을 피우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며 생명을 허락하실 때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이처럼 사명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 말씀에도 보시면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하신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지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님께 주신 사명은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생이 무엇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그 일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계셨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성품을 가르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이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떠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도 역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내게, 그리고 내 가정에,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기도해 보셨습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셨던 사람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부터 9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언뜻 생각하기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에 예수님의 방법대로 선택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어떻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6장 12절과 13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예수님께서 밤이 새도록 철야 기도를 하신 후에 응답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철야 기도하고 계십니까? 중요한 일을 앞두고 걱정하고 염려는 할지언정 철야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본다고 하는 것이 이 시대에 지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자신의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12제자를 세우는 일, 12제자를 선택하는 일을 위해 밤새도록 기도하신 후에 기도 응답에 합당한 사람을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택한 제자들과 이제 헤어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막상 세상을 떠나야 할 날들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데 제자들의 모습은 어느 구석 가나 믿음직한 구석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셨겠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엄마가 병으로 죽어가는데 철없는 아이들이 병원에서 놀면서 뛰어다니는 것과 비슷한 상황일 수가 있다는 거지요. 만약 그런 입장이라면 엄마가 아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맡겨드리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맡으셨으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세상을 떠나면 자신의 아이들을 돌볼 수가 없으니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돌봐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엄마로서 당연한 모습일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은 이와 같이 엄마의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모습일 수가 있다는 거지요. 십자가 사건 이후에 주님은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실 것이지만 그때에도 이 세상에 남겨질 제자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일을 우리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각하지만 정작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내가 낳은 내 자식이라고 해서, 사랑해서 결혼한 내 아내, 내 남편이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됩니까? 그렇지 않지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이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고 일기 변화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심장이 뛰고 내가 숨을 쉬는 것조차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몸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께서 자율신경계라는 이름으로 묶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남겨질 제자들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중요한 일들, 또 우리가 세상을 떠난 후에 남겨질 자녀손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손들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자녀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고 맡겨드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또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것은 직장에 다니는 우리 자녀손들, 직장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자녀손들, 또 학업 중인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